안녕하세요. 모루공예 강사 정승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루로 은방울꽃을 만들어서 조명등으로 제작해 볼 건데요. 강의에 앞서 필요한 재료를 알려드릴게요. 원목판, 그리고 LED 1m짜리 조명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준비하시기 전에 조명이 제대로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을 꼭 해주세요. 그리고 꽃, 가위, 니퍼고요. 얘는 휘어주는 롱 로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철사, 가위, 꽃테이프, 글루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루는 저는 하늘색을 준비를 했는데요. 은방울꽃은 좀 튀는 색깔인 주황색이나 연핑크색으로 만들어도 예쁘니까요. 다양하게 이제 취향껏 골라서 작품을 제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은방울꽃 같은 경우는 30cm 두 개를 이용을 해서 만들 거고요. 하나는 기준줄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반을 접어서 잘라주세요. 30cm 기준줄을 반으로 접어주신 다음에요. 그 중간에다가 15cm를 한 번, 두 번 감아서 이렇게 걸리도록 만들어 주세요. 나머지 15cm 기준줄도 동일한 길이로 맞춰서 걸어 주시고요. 끝부분이 뾰족해야 예쁘기 때문에 저희는 이 끝부분 30cm 기준줄을 한 번, 두 번 꽈서 위쪽을 살짝 더 뾰족한 느낌으로 만들 거예요. 끝에를 꼬집어 주시고 자를 사용해서 7cm 부분에 가장 긴 모루로 한 번, 두 번 꽉 잡아서 묶어주세요. 이렇게 총 6개의 꽃잎이 있으면 은방울꽃을 만들 수 있는데요. 제가 나머지 꽃잎은 미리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얘는 잠깐 두고 저희 꽃잎을 붙이기 전에 모양 무드등 틀을 만들 거라서 잠깐 두고 무드등 틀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무드등 틀은요, 철사 두 개를 이용을 해서 만들 거예요. 하나는 대 자체가 힘을 못 받기 때문에 튼튼하게 사용을 할 수가 없어서 대 두 개를 사용을 할 거고요. 미리 준비해둔 원목판에다가 얘를 둘러주세요.
둘러주신 다음에요. 이 원목판의 크기보다 이 틀이 훨씬 더 작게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저희가 모루를 감을 거기 때문에 이 모루 감는 두께만큼 두꺼워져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한 1cm 안쪽으로 들어온다는 느낌으로 얘를 고정을 해주세요. 손으로 고정을 해주시다가 남는 부분은 가위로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뾰족하게 남은 부분은 롱 노즈 사용을 해서 안쪽으로 위험하지 않게 넣어주세요. 넣어주신 다음에 이 부분은요, 저희가 대를 같이 붙이는 지지대로 사용을 할 거라서 이렇게 직각 형태로 위로 올려서 놔주세요. 위에 틀도 동일하게 만들어 볼 건데요. 위에 틀도 두 개가 필요하고요. 원목판 10cm 기준의 원목판 기준으로 25cm 정도의 길이가 되었을 때 무드등이 제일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25cm로 철사를 잘라 볼게요. 그래서 25cm로 자른 철사는 이 지지대 부분에 글루건으로 연결해서 붙여줄 거예요. 이 틀을 이제는 초록색 모루를 사용을 해서 감아줄 거예요. 초록색으로 감을 때는요, 처음 지지대 부분에 모루를 살짝 걸쳐서 잡고 안쪽 밑판부터 먼저 감아 볼게요. 첫 번째 시작하는 부분이랑 끝에 쪽 마무리되는 부분들은 무조건 글루건으로 싸서 마무리를 해주셔야 조금 더 튼튼하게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판을 다 감아 주셨으면 이제 위에 쪽 줄선을 감아줄 건데요. 여기를 감아줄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여기 부분은 조명을 붙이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 3cm 정도 띄워놓고 감아줄 거예요. 이렇게까지 대를 지금 완성을 했는데요. 중간중간 대를 만져보시면 저희가 철사를 연결했던 부분들이 조금 뾰족하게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롱 노즈 사용해서 살짝 철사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틀을 만들어 주셨으면 LED 조명등 사용할 건데요. 이제 이 LED 조명등을 이 위쪽 부분에다가 감아줄 건데요. 사용하실 때, 만드실 때 불을 켜서 어느 정도의 내가 위치를 할 건지 조명을 보시면서 감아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얘도 와이어 철사기 때문에 굳이 부착을 하지 않으셔도 이렇게 그냥 감는 것만으로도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조명 4개 정도를 위쪽에 감아주신 다음에는요, 저희가 꽃이 요 아래쪽 부분에 붙을 거기 때문에 이 철사 쪽, 감은 쪽 밑에 쪽으로 이 조명등이 내려와야 나중에 조명등이 가리지 않고 예쁘게 작품이 완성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생각을 하시면서 첫 번째 조명등을 내려주시고요. 아랫부분까지 내려오도록 해주세요. 저희는 이쪽이 앞면이 될 거다 보니까 조명이 그래도 앞쪽에 위치하는 게 좋겠죠. 이렇게 되신 상태에서요, 잠깐 불을 끄고 이쪽 위에 감았던 부분을 글루건으로 살짝 싸서 고정해 줄게요. 꽃잎은 물방울 무늬가 되도록 살짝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위쪽 부분은 꺾어서 펴진 것처럼 표현해 주세요. 이제 이 붙였던 조명이 가리지 않는 선에서 꽃잎을 붙여줄 거예요. 글루건으로 동일하게 싸서 6개의 꽃잎을 돌려가면서 붙여줄게요. 지금은 얘를 고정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한번 위쪽을 여기 붙였던 부분을 고정을 한 다음에 모양을 좀 잡아주도록 할게요. 준비했던 초록색 모루로 끝부분을 감아주시는데, 감아주실 때는 엄지손가락으로 지금 여기 남아있는 철사 길이만큼 잡고 끝부분부터 돌려 감듯이 쭉 잡아서 당겨가면서 감아주세요. 은방울은 약간 목이 휘어있는 형태라서요. 이렇게 휘어주시면서 꽃잎을 이때 잡아주세요. 이 상태에서 저희는 이 원목판에 이 무드등을 붙여줄 거예요. 붙여주실 때는 처음 요 저희 LED 등은 붙이지 마시고요. 여기 부분만 처음에 만들었던 틀 부분만 글루건으로 싸서 원목판에 붙여주세요. 요렇게만 만들면 너무 심심하니까 저희가 요거 무드등 버튼을 가릴 수 있는 꽃이랑 나뭇잎을 만들어서 주변을 꾸며보도록 할게요. 나뭇잎은 큰 나뭇잎 같은 경우는 9cm, 작은 나뭇잎 같은 경우는 6cm 정도의 크기로 제작이 될 건데요. 반을 접어서 양쪽을 끼워주세요. 끼워주신 다음에 앞에서 수업에서 배웠던 것처럼 두 번 꼬아서 밑으로 내려주세요. 저희 사과 모양 만드는 거랑 동일하죠. 이 상태에서 끝부분을 뾰족하게 잡아주신 다음에요. 양쪽 끝에, 잎의 끝에 부분을 긴 철사를 이용해서 꼬아주세요. 쭉 꼬아주신 다음에 철사를 빼주시고요. 얘를 살짝 이렇게 잡아 당기면 옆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주름이 생기는 나뭇잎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반대쪽도 동일하게 철사로 꼬아주고 빼주세요. 다음에 살짝 잡아 당겨서 자연스러운 나뭇잎을 만들어 주시고요. 큰 나뭇잎 먼저 만들어 볼게요. 9cm 지점에서 가장 긴 모루로 한 번, 두 번 감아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가위로 잘라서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큰 나뭇잎 하나가 만들어졌고요. 이번에는 작은 나뭇잎을 동일한 방법으로 6cm 지점에 묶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만든 잎은 이 뒷부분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나뭇잎까지 다 완성을 하셨으면 저희가 이제 데이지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데이지 꽃은 30cm 모루 한 줄로 데이지 꽃 한 송이가 나오니까 크기는 원하시는 크기대로 길이를 조절하면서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4cm 지점에서 모루를 꺾어줄 거고요. 밑에 1cm 지점을 남기고 두 바퀴를 감아줄 거예요. 이때 얘를 이렇게 붙여서 쓰셔도 예쁘지만 얘를 이렇게 띄어서 구멍이 있는 것처럼 쓰셔도 정말 예뻐요. 그래서 동일한 길이로 옆에 똑같이 만들어 주시고 한 번, 두 번 꼬아주세요. 이렇게 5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꽃잎 5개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는요. 처음에 남겨뒀던 모루랑 끝에 남은 모루를 비틀어서 서로 엮어주세요. 그래야 이 꽃이 만들었을 때 튼튼하게 풀리지 않고 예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쉽게 데이지를 만드실 수 있어요. 저는 색깔별로 해가지고 크기랑 모양을 조금씩 붙이고 떨어뜨리고 해서 이렇게 데이지를 미리 만들어 왔는데요. 얘네들은 끝에를 잘라서 부분 부분 마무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꽃을 붙여주세요. 붙이실 때는 그래도 저희 이 버튼 부분이 어느 정도 가려지는 게 예쁘겠죠? 부분 부분 중간에 심심한 분들은 진주로 마무리를 해서 완성을 해볼게요. 그냥 동그랗게 생긴 진주를 사용하셔도 되고 시중에 이렇게 반원 모양으로 나오는 진주들이 있어요. 이 반진주 사용해서 만드셔도 됩니다. 처음 만드시는 분들은 반원 모양 진주를 사용하시는 게 붙이는 게 훨씬 더 쉬우실 거예요. 이렇게 만들면 은방울 무드등이 완성이 되는데요. 오늘은 예쁜 은방울 무드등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떤가요? 어렵지 않고 예쁘게 만들 수 있죠? 다음 시간에는 화사하고 예쁜 스파이더 릴리라는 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